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접선을 아예 주고 미지수 구하라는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차함수가 뭐 이런 식으로 있고 y는 팔 엑스 플러스 이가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할 때 이 접선을 아예 주고 a를 구하라는 게 문제죠. 하여튼 이 접점이 없으면 무조건 접점 x좌표를 t라고 놓는 거 먼저 해주시고요. 여기다가 t를 대입하면 이렇게 y좌표가 나오겠죠. 기울기는 얘를 미분해서 t를 넣으면 되잖아요. 그러면 이거랑 이걸 가지고 직선을 만들 수 있죠. 그게 y는 팔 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 겁니다. 이거 두 개로 접선을 만들면 일단 이게 기울기니까 이렇게 기울기 먼저 쓰고 x 빼기 이 점 지나죠? 그럼 엑스 원, 그 다음 플러스 이 부분이 와이 원이죠. 그래서 이거 전개까지 다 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분배해 주시면 마이너스 사 티 네 제곱은 얘랑 계산해서 마이너스 삼 티 네 제곱 되겠죠. 그리고 이거 마이너스 사 티 제곱은 얘랑 계산해서 마이너스 이 티 제곱 되겠죠. 그리고 여기 플러스 a가 있습니다. 이게 이 점에서의 접선인데 이 접선이 팔 엑스 플러스 이가 돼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이 팔이 된다고 하시면 되고 이 부분이 이가 된다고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걸 먼저 풀어서 t를 구하고 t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a가 나오겠죠. 이걸 일단 사로 나눠주시면 t 세제곱 플러스 t는 이가 될 거고요. 넘겨주시면 이렇게 되겠죠. 일 넘으면 영 되니까 인수정리 조립제법. 그러면 이 부분은 판별식이 영보다 작기 때문에 근이 안 나옵니다. 그래서 t는 일밖에 안 되는 거죠. 그럼 티 일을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오 플러스 a는 이가 되겠죠. 그래서 a는 칠이 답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y는 x세제곱이라고 하면 뭐 이렇게 생긴 건 다들 아시죠? y는 ax 플러스 이가 이 곡선에 접한다고 했습니다. 얘는 y절편이 항상 이니까 뭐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접하면 이렇게 생긴 직선이라는 거죠. 그럼 우리는 접점을 모르니까 접점부터 잡아주세요. 이렇게 t라고 두고, 그럼 여기는 여기 대입하면 t세제곱 되겠죠. 그리고 이거 기울기는 뭐가 되나요? 얘 미분해서 t 넣으면 삼 티 제곱이 기울기죠. 자, 기울기랑 한 점 가지고 이 직선을 만들면 그게 얘가 되는 겁니다. y는 삼 티 제곱 기울기죠. 그 다음 이 점 지나니까 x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전개할 수 있겠죠. y는 삼 티 제곱에 x에 마이너스 이거 계산해서 이 티 세제곱이 됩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이 결국 이가 돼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이 앞부분은 a가 됩니다. 여기가 이라는 걸 이용해서 t를 구하고 여기 집어넣으면 그 부분이 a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거 약분하고 t는 마이너스 일 되겠죠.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삼이죠. 그래서 a는 삼이 되겠습니다. 마지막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위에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삼에서의 접선, 이거는 구할 수 있죠. 일단 얘 미분해서 마이너스 일 넣으면 기울기가 나올 거잖아요. 얘 미분하면 사 엑스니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사가 기울기입니다. 그럼 이 점 지나니까 X 빼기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 하면 접선이 나오겠죠. 그래서 지금 접선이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준 겁니다. 근데 그게 여기에 접한됐으니까 이 그래프가 뭐 대충 이렇게 생겼다고 치면 이 이렇게 생긴 접선이 있다는 거죠. 그럼 우리는 여기가 x좌표 모르니까 t라고 두면 y좌표는 여기 t 넣으면 되겠죠. 그래서 이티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플러스 삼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얘 미분해서 t 넣으면 되겠죠. 여기다 t를 넣으면 육 티 제곱 마이너스 a가 기울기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직선은 y는 일단 기울기 먼저 써주시고 그 다음에 x 빼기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럼 이걸 전개를 해주세요. 일단 이거를 여기 먼저 곱해주시고, 자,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육 티 세제곱 계산되겠죠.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티는 얘랑 없어지죠. 그럼 얘만 남겠죠. 플러스 삼. 자, 이게 접선인데 그게 이거랑 같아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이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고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죠. 이거 이용해서 t 구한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a 구할 수 있겠죠. 이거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되고 결국 t는 일 돼야 되겠죠. t에 일 넣으면 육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사죠. 그래서 a는 십이 되는 것입니다. 네, 여기까지 접선을 직접 주고 미지수 구하는 문제 풀어봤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